다니엘은 그가 실력이 있었고 그가 특별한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 위치까지 올라간 겁니다. 그러나 평범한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평범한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다니엘의 탁월함 그리고 vs 거기에 비해서 우리의 평범함, 이 간극 속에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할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탁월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탁월함을 원치 않으신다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일하실 때 탁월함을 원하십니다. 그 탁월함이 있어야 앞에 있는 일들을 해결해 갈 수 있습니다. 무능함보다는 탁월함이 훨씬 낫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도 탁월함을 원하시고 그 탁월함으로 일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탁월함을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을 뒤집으면요, 우리가 무능하다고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가진 이름표가, 우리가 가진 능력들이, 우리가 가진 영향력이 커져야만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바라는 게 뭡니까? 이제 세상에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탁월함, 강함, 혹시 그것을 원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부유함, 좋은 스펙, 혹시 이런 이름표들 원하고 있지 않나요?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능력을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그것보다 간절하게 우리에게 원하시고 찾으시는 것은 우리 자신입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을 때 전적으로 순종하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연약하고 보잘것없고 탁월하지 않는 모습들 때문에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 앞에 주눅들 필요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그분의 탁월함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하나님의 탁월함을 원하신다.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가진 탁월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속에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탁월함을 우리를 통하여서 일하시겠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하나님이 직접 우리의 강함이 되어주시고 하나님이 직접 우리의 탁월함이 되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우리의 부유함이 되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나를 감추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연약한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그들의 강함이 되어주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그 사람이 온전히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는가? 그 사람이 온전히 자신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있는가? 이게 정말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겁니다. 과연 우리가 무엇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나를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납니까? 나는 연약하지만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아니면 강해진 나를 보여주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탁월한지 탁월하지 않은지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그 탁월함이 우리를 통하여서 얼마나 잘 드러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삶의 순간순간들 속에서 때로는 연약한 우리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콜링이 있을 때마다 우리의 상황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뭔가 이유가 있으셔서 우리를 부르지 않았을까, 그렇게 고백하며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에 하나님의 강함, 하나님의 일하심, 그것을 믿고 그 안에 나를 맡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